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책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직책을. 어떤 직책이죠? 어떤 직책? 바로 화목하게 하는. 그렇죠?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그렇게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와 누구를 화목케 하는 것일까요? 누구와 누구를? 자, 바로 하나님과 아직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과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을 가리켜 성경은 원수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원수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기 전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원수되었던 관계였었어요. 그렇죠? 그랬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과 아직은 원수 관계에 있는 그 불신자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런 직분을 바로 이제 우리에게 주셨다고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누군가 누군가 간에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둘 다가 내가 정말 다 가깝고 내가 정말 아끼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나서서 두 사람 사이를 풀어주려고 우리가 애를 쓰잖아요. 그렇잖아요. 이쪽 가서는 저쪽에 또 좋은 말을 해주고 이쪽 가면 또 저쪽에 좋은 말을 해줘가지고 서로 오해가 없도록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건 우리가 뭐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행하는 일들입니다. 예, 그렇다면 사실 이보다 더 훨씬 중요한 게 뭐예요? 아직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해서 아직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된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를 이끌어주는 것이야말로 이것처럼 더 귀한 직분이 없는 것이죠. 더 귀한 사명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화목한 직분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직분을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우리에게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부여를 해 주셨습니다. 참 사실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도 사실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를 우리의 영혼을 이끌어서 하나님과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이런 중매쟁의 역할을 한다는 게 사실 우리로서는 참 감당하기 어려운, 예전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기 때문에 불러주신 자로서 우리가 마땅히 또 이 사명을 우리가 이제 힘써 우리가 이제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그냥 감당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언가 도구가 있어요. 도구가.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도구가 무엇일까요? 그 도구가 바로 복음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사람들을 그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유일한 통로가 되는 것이죠. 다른 어떤 길도 없습니다. 그렇죠? 다른 왜 그렇습니까? 무엇 때문에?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는, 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은 다들 아, 우리가 선행을 쌓으면 되지, 뭐 남도 더 거룩, 선하게 살면 되고 선행에 힘쓰면 되지, 자기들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죠. 아무리 겉으로 볼 때 참 선하고 선행을 많이 하는 사람 같아도요, 다 그 안에 보면은 다 그 추하고 흠이 있는 인간들이죠. 그 누구도 여기선 예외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원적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들려, 들려주셔서 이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 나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해다오 하고 우리에게 이제 복음을 맡겨주셨어요. 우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또 복음을 우리에게 맡겨주셔서 이제는 그 복음을 들고서 바로 세상에 화목하게 하는 그런 직분을 이제 감당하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랬어요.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랬어요. 막혔던 담을, 하나님과 우리 이 불신자들 간의 사이에 막혔던 모든 담, 죄로 인해서 쌓여졌던 그런 담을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허셨다 그랬어요. 바로 십자가에서 바로 보배로운 피를 흘리심을 통해서 바로 그, 그것을 벽을 다 허물어 버리셨어요. 누구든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이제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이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이 복음이 얼마나 참 귀한지 우리가 먼저 그것을 누리 경험했고, 우리가 그것을 맛보아 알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지금 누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얼마나 참 우리가 세상에 알 수 없는 그런 참 복된 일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있고, 평강을 누리고 있고, 소망을 우리가 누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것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로 이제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한 복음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도 또한 우리가 너무나 맛보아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복음을 우리가 나 혼자만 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라도 내가 참 이렇게 음식점 가서 정말 맛있는 걸 먹었으면 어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걸 꼭 같이 가서 먹여야 되겠다. 같이 먹게 해줘야겠다. 그런 마음이 다 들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가 하는 때 음식도 우리가 이렇게 어, 맛있는 걸 먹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고 같이 먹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물며 내가 맛보아 누리고 있는 이 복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내가 맛보아 알고 있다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아직 이 맛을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과 함께 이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그것이 우리가 복음을 가진 자들의 마땅한 모습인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한 자들, 화목한 직분을 맡은 자들이 자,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자세가. 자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죠. 예수님께서. 자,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했어요. 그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이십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바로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신 것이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우리는 지금 누구를 불쌍히 여길까요? 누구를? 참 우리가 이게 우리도 알게 모르게 참 세상의 어떤 그런 풍토에 우리가 많이 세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가치관이, 가치관이 사실은 세상에 많이 물들어 있습니다. 세상은 어떤 사람을 부러워합니까? 돈 많고, 잘생기고, 뭐, 하여튼 뭐 지식도 많이 가지고 있고, 높은 지위를 가지고 하면 어떻게 해요? 다 부러워합니다. 그렇죠? 그들을, 그들에게 정말 우리가 저렇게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영혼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복음을 갖고 있지 못해요. 일단 우리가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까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많은 걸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복음이 없으면 정말 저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야. 우리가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냐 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이 가진 것들을 부러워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지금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갖고 있지 못한 것이죠. 온전히 누리고 있지 못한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사실 잠깐 왔다가 사라질 것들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볼 땐 그들이 영원한 것 같지만요, 영원한 것은 사실 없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기, 그 회사 다닐 때 그때 이제 이렇게 책들을 본 중에 그 본 책 중에 이제 책 제목이 기업의 수명은 삼십 년이라는 책이 있어요. 삼십 년이다. 그 기업이 막 잘 되고 영원할 것 같아도요, 대개 보면 이 역사 보니까 삼십 년 가면 기업이 다 쇠퇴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쇠퇴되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은 여러분 절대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만이 영원하죠. 복음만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가진 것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한다면 아직은 우리가 지금 복음의 가치를 제대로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복음의 가치를 온전히 알고 있다고 한다면 세상에 어떤 것을 가진 것을 인해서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복음이 없는 것을 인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우리가 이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참 사람들은 겉으로 볼 때는 다 하하하고 웃지만 사실 그 마음속에는 참 공허함으로 가득 차 있어요. 늘 방황합니다. 늘 두려움에 떨어요. 어찌할 걸 알지 못하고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진 대로 또 근심이 많고요. 그렇죠? 없으면 없는 대로 또 근심 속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참 그것을 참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지 못하고 내가 다 가지고 있다면 정말 불쌍한 인간, 사람, 불쌍한 모습이죠. 불쌍한 모습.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께 맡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잖아요. 그렇죠? 자유함을 누려요. 그것이 얼마나 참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것이 얼마나 정말 감사한지 몰라요. 세상은 아직도 여전히 자기가 뭔가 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근심하고 그것 때문에 방황하고 바로 이제 그 모습들이 정말 불쌍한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것을 가진 것으로 인해서 그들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복음이 없음으로 인해서 불쌍히 여기는 우리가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바울 사도도 로마서 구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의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지금 뭐예요? 바울 사도가 큰 근심이 있고요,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고 했어요. 뭐 때문일까요? 뭐 삼 절 보니까 내 형제 곧 내 고륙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러니까 지금 바울 사도는 자신의 동족인 유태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큰 고통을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바울 사도는 이방인의 사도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이방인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하는 그런 사도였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자신의 동족에 대한 그 사랑, 그들이 정말 빨리 예수를 믿고 주 앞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이 마음이 얼마나 큰지 그 안에 큰 고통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큰 근심을 또 괴롭다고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우리 주변에 아직 정말 우리 가족 중에 또 우리 주변에 우리가 아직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지 않고 있는 그 영혼을 우리가 바라볼 때 정말 우리의 마음속이 어떻습니까? 정말 바울사도처럼 우리가 큰, 큰 고통으로 내 마음이 정말 찢어지듯이 아픈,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을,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 정말 그들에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되고 또 우리가 그들에게 힘써 복음을 우리가 증거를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마음이 우리가 약하다 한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되죠. 성령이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말 내가 한 영혼 한 영혼 내 정말 가까운 이웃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고 있는 그 영혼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 바울사도처럼 근심 중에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해서 복음을 증거를 하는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좀 말로만 우리가 전하는 것이 아니죠. 말로만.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정말 그 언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사실 그것은 어떻게 해요? 허공에 뜨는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참 이제 목사로서 가장 두려운 것이 뭐냐면, 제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말씀을 전하니까 정말 전한 대로 제가 살아야지, 전한 대로 제가 살지 못하면서 말씀만 제가 아무리 정말 그 언변을 가지고 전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능력이 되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정말 말씀에 일치되는 삶을 살지 못하지만 그래도 정말 일치된 삶을 살려고 무던히 애를 씁니다. 그래야 우리의 말씀에 능력이 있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도 정말 우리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너나 잘 믿어. 너나 잘 믿어. 너나 잘하세요. 이런 조롱소리, 조롱 섞인 소리밖에 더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 박찬욱 감독이라는 이제 그 유명한 감독이 있잖아요. 그 감독이 그 시리즈로, 그 복수 시리즈 영화를 이렇게 좀 만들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에 나온 단, 그 대사가 그거예요. 그 전도, 겉으로는 전도사인데, 전도사한테 가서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나 잘하세요. 김, 김영, 누구죠? 이영애인가? 그 배우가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기독교. 전하는 복음은 정말 참 진리인데 삶이 뒷받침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가 삶이 뒷받침돼야 되죠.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너희 착한 행실, 그것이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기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사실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좀 손해본 듯 좀 살아가야 돼요. 그냥 악착같이 내가 손해 안 보려고 그러고 남들 어떻게든 이겨, 이겨 먹으려고 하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세상과 뭘 다를 바가 있겠어요. 세상 사람들과. 그냥 우리가 좀 손해보더라도 참고 좀 양보하고 좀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 좀 아 그래도 정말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 좀 다르구나 이런 소리 좀 듣지 않겠습니까? 정말 제가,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어렸을 때만 해도 그때는 정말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그랬어요. 그래도 우리는 그렇지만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부모는 자기는 교회를 안 보내도 자기 자식들은 보냈어요. 왜 교회 가면 좋은 말 듣는다는 거예요.
애들이 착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에 대해서 신뢰감이 있었어요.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근데 불과 몇십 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변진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우리가 복음의 능, 복음의 가치를 지금 어떻게 해요? 훼손시키고 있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가. 근데 지금 자꾸 우리가 복음의 문이 닫혀져 가잖아요. 정말 우리가 다들 걱정하는 겁니까? 우리가 지금 유럽교회, 유럽교회가 정말 그 엄청나게 그 아름다운 그런 성전들을 정말 그렇게 엄-, 곳곳에 지었는데 지금 들여다보면 텅텅 빈 그런 모습들이 그게 과연 그게 유럽의 교회만에 이르겠냐 하는 것이죠. 지금 벌써 우리 한국에도 그런 조짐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됐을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전한 복음대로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전도의 문이 열리고 있지 않고 오히려 닫혀져 가는 이런 참 안타까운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힘을 써야 되죠. 그것 지금 너무나 마땅한 모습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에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비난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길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정말 참된 복음의 능력이 바로 그를 통해서 나타나게 됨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도 주님께 말씀하셨죠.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서로 서로를 사랑할 때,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아, 정말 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정말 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럴 때 복음의 문이 이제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세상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되죠. 우리 삶이 더욱더 거룩한 삶을 우리가 지향해야 되고요. 정말 우리가 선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써야 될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힘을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삶, 삶만 그렇게 산다고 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해요? 복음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힘써 입을 열어서 증거해야 되죠. 증거할 우리가 힘을 써야 됩니다. 아마 그것이 우리의 삶이 뒷받침될 때 그것이 더욱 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정말 선한 행실과 또 우리가 힘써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예, 하나님 화목하는 직분을 맡겨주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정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